안녕하십니까. 저희 에덴부동산TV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순천 도심에서 차량으로 약 25분 거리에 있는 순천시 승주읍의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위성에서 본 매물의 위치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상사댐 상류 이사천이 연결되는 지점의 인근입니다. 승주읍에서 선암사 간 도로변 조용한 마을 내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보신 대로 대체적으로 잘생긴 토지의 모양입니다. 본 매물을 사이에 두고 동서로 진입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차량 통행이 많은 2차선 도로변이 아닌 마을 앞길에서 진입할 수 있어서 안전성이 높습니다. 본 매물의 필지 구성은 대지 한 필지, 전 두 필지로 되어 있으나 현황은 일단의 획지로 대지화되어 있습니다. 사방 석축 보강토 공사 완료되어 있어서 별도의 토목공사가 필요치 않습니다. 본토지의 국계법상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순천시 조례에 의하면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입니다. 방향은 남남동향으로 남향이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가구수가 10여 가구 되는 조용한 마을 내의 토지입니다.
대략적인 경계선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1470제곱미터 444평입니다. 다시 대략 경계가 표시되고 있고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요합니다. 폭 4m 정도의 진입도로가 양면에 접해 있습니다. 접근성이 매우 양호한 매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방을 보고 계십니다. 석축 보강토 공사가 견고하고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지전으로 구성되어 있고 지적은 1470제곱미터 444평입니다. 현재는 나대지 상태이고 도로 상태는 2차선 도로에 인접해 있습니다. 220여 평씩 두 세대가 어울러서 전원생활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발로 땅을 밟으며 둘러보겠습니다. 견고한 석축공사의 모습입니다. 경계를 따라 석축공사를 한 것으로 보여 별도의 경계 측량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 면적이 이렇게 1단으로 평탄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즉시 건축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서측 진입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토목공사 완료된 점 감안하여 매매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차량이 보이는 도로가 승주읍에서 선암사로 가는 도로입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설명 부족한 부분은 전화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제공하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만날 수 있으며 추천 영상 및 관련 영상은 더 다양한 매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